자, 오늘 할 이야기는 뭐 간단한 겁니다. 이번에 명조가 이 점 공 버전이 열렸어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뭐 이거저거 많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필드 같은 것도 열리고, 네, 스토리 열리고, 신캐 나오고 엄청 대규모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명조 오픈 이래로 가장 큰 신규 지역이 나오면서 가장 큰 업데이트인데 이번에 생각보다 입문하는 사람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입문할 만한지, 뭐 리세마라가 필요한지, 한다면 뭐가 필요한지, 뭘 신경 써야 되는지 이런 간단한 거 한번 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명조 입문할 만한지, 이거는 그 이제 명조 같은 오픈 월드 게임들은 항상 하는 말이지만 그냥 언제 들어도 상관없는 게임이에요. 왜냐? 그 딱히 경쟁이 없거든요. 경쟁이. 경쟁이 전혀 없기 때문에 언제 들어와도 상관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그 들어오는 시기가 좀 좋은 시기가 정해져 있겠죠. 막 뿌리는 게 많다거나 뭐 특정 성능 좋은 캐릭터가 픽업 혹은 복각을 한다거나 그런 경우 있는데 현재 명조가 딱 그런 시기예요. 현재 이 점 공 버전이 열리면서 여러 가지 재화를 많이 뿌리고 있습니다. 일단 뭐 들어오자마자부터 몇십 번씩 뿌리고 이번에 이 점 공 들어오면서 추가된 시스템이라던가 보상 같은 게 많이 생기면서 기존에 있던 보상보다 먹을 게 많아졌어요. 확실히 많아졌습니다. 실제로 지금 들어오면은 이거저거 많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요. 거기다가 지금 픽업 같은 경우에도 현재 이 점 공 들어오면서 신규 캐릭터인 카를로타가 나왔습니다. 이 캐릭터가 현재 가장 강력한 딜러입니다. 물론 이제 단점이 있다면은 단일 보스는 정말 강하지만 필드 돌아다닐 때는 살짝 그 현재 필드 영 티어 캐릭터랑 비교했을 때는 살짝 아쉽다는 거? 이거 말고 뭐 근데 뭐 그냥 사실 뉴비한테는 그냥 세요. 아무래도 픽업도 타이밍이 좋아요. 이제 게다가 이제 좀 내가 이 게임 뽑기 좀 하겠다 그러면은 이 카를로타랑 세트 캐릭터인 이 절지까지도 픽업 중입니다. 물론 이거 끝나고도 다음 버전, 아니 다음 후반기 픽업에도 메인 딜러 한 명하고 서포터까지 픽업 중이어가지고 지금 상당히 들어오는 타이밍은 좋습니다. 그렇다면 리세마라를 해야 될지, 이거는 리세는 또 굳이 필요 없어요. 경쟁 없는 게임이라 했죠. 마찬가지로 리세는 딱히 할 필요 없습니다. 특히 이제 리세 이야기 나오는 이유가 여러 가지 게임 있잖아요. 특히 제가 하는 니케를 예시로 좀 들면은 니케 같은 그런 류 게임들은 리세 없이는 안 되거든요, 솔직히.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근데 이 게임은 리세 없이도 잘만 됩니다. 아주 잘만 돼요. 일단 주는 사료 같은 걸로도 픽업 캐를 뽑아갈 수 있고, 픽업캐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상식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도 성능이 참 좋아요.
같이 모험놀이 할래?
그리고 이 친구들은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요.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그 명조는 아직까지는 그 들어오시면은 이거저거 하시면은 금방 오성 선택권을 줘요. 그 모두 선택권으로 일단 벨리나를 챙기세요. 다 필요 없고 일단 벨리나를 챙겨. 단 벨리나를 챙겨. 챙겼어. 그러면 그때부터는 일단 일반 뽑기는 기본적으로 킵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예 무기 뽑기 들어가셔 가지고 지금 내가 무과금이다 그러면 이제 이 상시 권총 뽑아 가셔 가지고 카를로타 뽑으셔 가지고 줘도 되고, 그게 아니면은 이 가장 효율 좋은 직검 같은 거 껴도 되고, 아니다 나는 캐릭터가 부족한 것 같다 그러면 뭐 캐릭터 일반 뽑기도 돌려도 괜찮습니다. 네. 아무튼 뭐 시작했을 때 일단 오성 선택권으로 벨리나 챙기고 뭐 초보자 뽑기나 이런 저런 걸로 그냥 앙코나 앙코, 그냥 앙코 챙기세요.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같이 모험놀이 할래?
만약에 초보자 뽑기 하신다면은 이런 거 챙겨가면은 웬만한 건 다 합니다. 웬만한 거 다 해요. 그리고 사료 같은 거 지금 사료도 많은데 지금 그 일반적으로 지금 일 점 공 버전 지역 다 밀고 혹은 지금 이번에 나온 이 점 공 버전 지역 다 미시면은 엄청 많아요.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그 뽑기권이 진짜 많이 쌓일 거예요. 그럼 그거 쓰면은 웬만하면은 카를로타는 그냥 가져갈 수 있어요. 진짜. 남습니다. 남아요. 그래서 크게 걱정할 필요 없어요. 리세 할 필요 없습니다. 물론 리세 한다 해도 애초에 그 카를로타 하나 정도, 저 픽업캐 하나 정도 더 빨리 가져간다. 이거 말고는 크게 없어요. 근데 집착해서 가져갈 필요까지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리셋까지는 필요 없는 게임이다. 어 그러니까 리세는 그냥 내가 진짜 최고의 스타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하는 건데 굳이 할 필요는 진짜 없어요. 아 진짜 필요 없으니까 여러분들 집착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하시더라도 그 리세 오래 걸립니다, 여러분들. <laughs> 리세가 아주 오래 걸려요. 각오는 하세요. 그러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수동컨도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그냥 효율도 구리니까 리세는 웬만하면은 예, 그냥 추천은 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그 가이드 같은 것만 있거든요.
정해주지.
세팅 같은 거, 템 세팅이라던가 이런 거 있거든요. 그거 따라가시면 돼요. 애초에 게임이 그냥 크게 어려울 게 없어. 물론 인게임 들어와서 반주 변주라는 막 개념 있고, 막 궁극기는 언제 쓰고 막 스탯은 무슨 스탯을 챙겨야 되고 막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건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게임하시면은 알게 될 거고, 혹여나 모르더라도 진행하는데 크게 지장 없어요. 게임이 그렇게 어렵진 않거든. 뭐 모른다 해가지고 막 어떤 특정 스테이지가 안 깨지거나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이 게임이. 그래서 크게 막 이렇게 막 집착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뭔가. 음. 혹시라도 막 궁금한 게 있으면은 그때그때 물어보거나 그러면은 충분히 커버가 된다. 알 수가 있다.
날 알아보겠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들어와서 그 알겠다, 본격적으로 해보겠다 그러면은 앞으로 뭐 가챠 계획 같은 걸 어떻게 세워야 할까 이것도 분명 있을 거거든요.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그러니까 이 게임이 그게 있어요. 그 이런 류 게임 안 해본 사람들은 모를 수 있는데 픽업캐들이 다 한정캐예요. 이 픽업 기간에만 뽑을 수 있어요. 근데 나중에 상시에 들어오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한정캐거든요, 사실상. 픽업할 때만. 그러다가 이제 주기적으로 한 번씩 복각을 합니다. 이제 절지 같은 경우가 지금 나온 지 뭐 세 달? 네 달 만에 아마 복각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로 좀 텀이 있어요. 아무튼 한정캐인데 그렇다면 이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그 일단은 지금 픽업 중인 카르타는 챙긴다고 생각을 하세요. 무조건 챙긴다 생각하십시오. 그냥 개사기입니다. 근데 절지 같은 경우는 약간 메인 딜러 아니고 약간 서포터 겸 서버 딜러거든요. 근데 절지도 지금 뽑으시면은 당장 카를로타랑 가장 좋은 조합이고 뿐만 아니라 다음 픽업, 다음 복각에 준비되어 있는 금이라는 캐릭터 있거든요. 이 친구라도 현재 궁합이 좋습니다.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근데 이 친구도 현재 거의 뭐 영체로 불리는 캐릭터거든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그래서 뽑아가면 좋긴 한데 솔직히 이 게임은 일단 메인 딜러가 중요해요. 일단 메인 딜러가 중요해. 물론 가장 중요한 거는 별나랑 파수인이 하거든요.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파수인이긴 한데 일단 메인 딜러가 중요해서 음 개인적으로 절지는 지금 급하게 뽑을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분부대로 하죠.
절지까지는. 그래서 카를로타만 뽑고 다음 픽업에 로코코라는 친구 나옵니다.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다음 픽업에 이거 픽업 끝나면은 아, 지금 도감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는데 그냥 로코코입니다. 이 친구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 그 서포터고 서브 딜러인데 카멜리아라는 캐릭터의 서포터거든요.
나랑 놀아보지 않을래?
근데 이 친구가 그 저번 버전 픽업이었어요.
정말 재밌을 거야.
그래서 얘가 복각을 하려면은 제가 봤을 때 최소 두 달 정도는 기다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들어가지고 당장 로코코 뽑아도 못 쓸 가능성이 높습니다, 뉴비분들은. 그래서 로코코는 일단은 뉴비다 싶으면은 당장 급할 필요 없다, 다음 버전에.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픽업이 로코코랑 금이, 금이 복각인데 금이는 메인 딜러서 지금 정말 셉니다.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딜러가 필요하다 그럼 금이까지 추천, 이 정도고, 지금 그 외에는 그 다음 버전 복각은 현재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것까진 봐야 될 것 같은, 다음 버전까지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버전 픽업캐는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어, 나머지는 진짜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나와봐야. 근데 대부분 그 픽업캐들이 다 현역이에요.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오픈 때부터 있던 지금 기형, 아직까지 이 속성, 이 초록색 속성, 이 초록색 속성에 있는 딜러 중에서 가장 강력한 딜러, 애초에 유일한 딜러라서 아직까지 현역으로 사용 중이고 접대받으면 또 쓰고요.
전세가 변덕스러우니 방심하지 마라.
또 나머지 이런 캐릭터들도 전부 다 접대받게
실험 시작.
기도하고 싶은 게 있나요?
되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뭐 당장은 뭐 뽑아서 손해본다, 뭐 다른 애 뽑지 말고 얘 뽑을걸, 이렇게까지 느껴지는 캐릭터 전혀 없어요, 결국.
대신 기도해드릴게요. 장식 알겠습니다.
근데 결국 이 게임도 그 이런 비엠 게임들은 무작정 다 뽑아가면은 좀 재화가 많이 털리거든요.
내부에서
그래서 이건 좀 주의해야 돼요. 계획적으로 뽑는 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어 대충 이 정도고 마지막으로 상식 캐릭터 중에서 좋은 예는 딱 꼽을게요 여러분들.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벨리나. 선택권에서 가져가라 할 정도로 그냥 필수 캐릭터고요. 없으면은 게임 안 돌아간다 보면 돼요. 근데 다행히 선택권 주니까 뽑아가시고 그 다음에 뽑을 게 있다면은 앙코.
같이 모험놀이 할래?
딱 이 정도가 현재 그 상식 캐릭터 중에서 아직까지 평가가 좋게 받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나머지는 어 진짜 억지로 좋다 쓸만하다라고 말할 애가 있다면은 딱 이 정도.
이것이 나의 길.
딱 이 정도. 카카루가 그 그래도 뉴비분들이 그 골라가지 말고 픽들로 뛰면은 쓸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쓰려면은 쓸 수 있는 캐릭터. 어 근데 얘는 평가가 안 좋은 이유가 그 완벽한 상용한 캐릭터가 있거든요.
실험 시작.
<laughs> 네, 그거 주의하시고 네 능양은 뽑으면은 네 그 욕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요 그 감심은 역캐긴 한데 그 생각보다 별로 안 써요.
소리가 최선을 다할게요.
사용감이 썩 좋은 캐릭터까지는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상식 캐릭터들 대체적으로 그 평가를 나쁘게 안 좀 그나마 현역이라고 할 수 있는 앙코랑 벨리나 이 두 명뿐입니다.
같이 모험놀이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아 그리고 이제 그 주인공 캐, 주인공 캐 같은 경우도 예 저레벨 때에서는 참 좋은데 그 뒤로 가면은 고점이 좀 낮아 가지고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는 못합니다.
저는 여러분 곁에 있고 싶어요. 언제까지나.
네. 어 대체적으로 그냥 앙코랑 벨리나 정도다.
같이 모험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
아무튼 벨리나 선택권으로 받아가세요. 그리고 카르타 뽑으세요. 끝. 어 근데 나 그러면은 지금 오성캐도 얼마 없고 과금도 안 해 가지고 얼마 없는데 그러면 키우려가 좀 애매하지 않냐? 그럼 사성캐 중에서 키울 애 없냐? 사나 쓰세요. 그냥 사나 쓰세요. 이 친구가 예 명조하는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백이면 백 사나가 최고다라고 합니다. 사성 중에서 가장 강력한, 오히려 사성이 아니라 그냥 오성급이에요. 탈사성입니다. 뭐 능양이나 카카로 이런 애들보다 더 세고 편하고 좋아요. 네, 최고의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좀 내가 애매하다 싶으면은 예 일단 벨리나 대충 키워놓고 사나 키우세요. 사나 키우고 카루타 키우고 이렇게 쓰세요. 그게 최고입니다 진짜. 나머지 사성은요 쓸만한 게 있다 하면은 솔직히 없어요. <laughs> 사성캐는 결국 사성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재미삼아 키울 거라면은 당근 정도는 나쁘지 않은 정도.
때로는 너무 몰입해서 손의 힘 조절이 안 돼요.
근데 솔직히 나머지 추천해달라면은 굳이 키울 필요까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놀라게 한 거 아니죠?
혹여나 그 다른 조합 같은 것 좀 알아보시면은 막 다 이런 도기 같은 애가 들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이런 친구들은 굳이 키울 필요 없어요. 대충 키운 다음에 그 사이클 굴리는 정도. 진짜 그냥 레벨 안 키우고 써도 되는 캐릭터여 가지고 이런 것까지는 좀 지금 굳이 생각할 필요 없고 나중 가서 예 조합 같은 거 맞출 때 참고하시면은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입문 관련돼 가지고 질문 좀 나와 가지고 이거저거 털어봤는데 어 뭐 이거 말고도 그 명조 게임 뭐 재밌어 보이고 다 좋은 건 알겠다. 근데 또 그런 질문 있거든요 여러분들. 명조 그 번역 문제 많던데 맞아요. 많습니다. 근데 고치고 있어요. 물론 이제 고친다 말해놓고 아직까지 안 고쳐진 거 있긴 한데 이번엔 좀 달라요. <laughs> 예, 이거는 그 중국 본사에 있는 대표까지 대표 귀에도 들어가 가지고 최근에 그 중국 대표가 한국 인터뷰까지 하면서 뜯어 고친다고 확실히 지금 말한 한 상태라서 물론 아직까지 지켜보자는 마인드가 좀 강하긴 한데 그래도 좀 괜찮고요. 그 스토리 관련돼서 이야기 많았습니다. 스토리. 일단 스토리는 그 일 점 공 버전 완전 오픈했을 때 나온 그 스토리는 개인적으로 어 <laughs> 좋은 말로도 막 재밌다는 말하기 어려워요. 그 후반부는 나름 그 볼만한데 초중반이 완전 개 망해버려가지고 좀 그렇고 딱 그거 넘어가는 순간 스토리가 볼만하다 이 정도고 그 좀 뒤로 가면 재밌다 이 정도인데 사실 이번 버전이 좀 관건이에요. 이번 버전이 여러분들 이번 버전 이 점 공 버전 스토리 현재 이 지역 스토리가 고점이 찍혀야 됩니다. 근데 스토리 관련은 일단 같이 맛봅시다. 저도 지금 맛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좀 보도록 하고요. 어 일단 아무튼 뭐 게임이 크게 뭐 어렵거나 크게 비싼 게임은 아닙니다. 이런 비엠 게임들이 솔직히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나름 비싼 축에 속하긴 해요. 근데 그 이런 비엠유 게임 중에서 명조가 나름 혜자 축에 속합니다. 일단 뿌리는 게 많아요. 일단 뿌리는 게 많기도 하고 그 전용 무기에 픽돌이 없어요. 확정입니다. 그냥 팔십 법, 최대 팔십 법에 무조건 무기 나와요. 보통 이런 게임들 무기 픽돌이 있거든요. 무기 오십 퍼센트 확률로 픽돌이거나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제 나오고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픽돌이거나 이런 경우 있는데 무기가 확천이라는 거. 이게 진짜 큽니다. 생각보다. 생각 이상으로 커요 정말. 뭐 캐릭터는 아쉽게도 반천장, 천장이 나눠 있긴 합니다. 근데 또 이게 그 한 가지 또 얘기하면은 이 게임은 그 돌파를 팝니다. 돌파를. 픽업 캐릭터를 최대 두 개까지 돌파를 팔아요. 이 마일리지도 마일리지. 이 마일리지 모아두면은 만약에 본인이 돌파를 노린다면은 존버하다가 성능 좋은 게 나왔을 때 이거 써가지고 최대 돌파 두 개까지 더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일단 가챠 가격이 좀 싼 편이고요. 돌파 자체도 돌파를 마음 먹고 하게 된다면은 돌파 자체도 꽤나 좀 싸게 싼 값에 할 수 있다. 이게 좀 생각보다 좀 괜찮은 부분입니다. 특히 패키지도 생각보다 좀 팔아요. 패키지 안 팔아는 보통 이런 게임 패키지를 안 팔고 하는데 이것도 주기적으로 팔기 때문에 꽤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꽤나 장점이 좀 많아요. 그냥 그 장점 많은데 왜 막 엄청 성공하지 못했냐 게임이. 물론 한국 시장 좀 크긴 크거든요. 근데 막 엄청 대박나지 못했냐 하면은 하, 번역하고 스토리 때문에. 그거 하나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나 그것 빼고는 이 게임의 장점을 찾으려면 없어 진짜. 억빠하는 게 아니라, 아, 물론 억빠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진짜 그 번역, 스토리 이거 하나 진짜. 아 이거 하나래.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때문에 그래. 이 두 개 때문에. 이 두 개만 해결되면은 갓겜 될 수 있습니다 진짜. 네. 특히 이번에 나온 이 활공 보고 저 뿅 갔거든요. <laughs> 야, 어, 빨리 돌아다니는 거죠 이거. 이거 보세요 이거. 음.
크, 장난 아니거든 이거 진짜. 그 아무튼 마지막으로 네, 그 카르로타 풀돌 똥맛 좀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인력, 파멸. 이것이 곧 신체 손상,
아, 존나 아파. 미안해. <laughs>
새롭게 탄생하리.
자, 풀돌 파티입니다.
함께 들어가시죠. 새로운 영감. 색다르게. 인사는 이걸로 됐다지. 나한테 다 보여. 난 이쯤이야. 덤벼. 내 매력에 빠질 거야. 영광의 축배를.
자, 이번 신캐 카르로타 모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마무리.
새로운 파도의 도래.
<laughs> 끝. 멋있죠? 네. 아무튼 뭐 이런 이런 액션이 있다. 이런 액션이. 아, 물론 이건 풀돌이라 센 거예요. <laughs> 네.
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
아무튼 이상 명조였습니다.